벌써 19년이 됐죠, 그죠? 꽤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우리 교회 가운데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겠죠. 저는 이제 이 교회 부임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역사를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 창립주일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딱 한 가지인데 그것은 예수로 충만하라라는 것입니다. 예, 심플하죠, 그죠? 예, 저는 그 심플한 설교 좋아합니다. 복잡하게 제가 설교해도 여러분들 다 기억 못 하시더라고요. 그냥 내일만 되면 다 잊어버리시더라고요. 아, 우리 목사님이 어제 무슨 설교하셨지? 그래서 <laughs> 설교는 심플한 게 좋다. 그게 이제 제 주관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로 충만하라. 네. 예수로 충만하라. 네, 그것을 오늘 좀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이 직접 세우셨죠. 그죠? 예, 교회는 예수님이 직접 세우신 유일한 기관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또 교회는 무슨 일을 하는 곳이냐 그러면, 어떤 곳이냐 그러면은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공동체입니다. 누구의 증인이요? 예, 여호와의 증인이 아니라 예수의 증인들이에요. 그 예수 증인 공동체가 교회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그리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주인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교회는요, 예수를 떠나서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교회인 거죠. 그런데 현대교회는 제가 보기에 예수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교회의 예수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어요. 예수가 누구신지 잘 몰라요. 네. 예수를 깊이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를 믿지도 않아요. 예. 예수 정신으로, 성도들이 예수 정신으로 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지도 않아요. 그러면서도 교회라 그럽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현대교회의 위기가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예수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 그 결과 현대교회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일어나고 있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예수가 사라지면요, 성도들도 점점 사라지고 나중에 교회도 사라지게 됩니다. 반대로 교회가 예수로 충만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점점 더 부흥하겠죠. 그리고 교회가 점점 더 힘을 얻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걸 좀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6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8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6절 시작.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여기서 더 좋은 언약은 새 언약을 말하는 겁니다. 8절에 나오는 새 언약. 그리고 이 새 언약의 내용에 대해서는 10절에 잘 요약해 놓았습니다. 10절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이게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새 언약입니다. 이게 이제 예레미야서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미 말했던 것이고 이것을 인용한 것이죠. 하나님이 때가 되면 새 언약을 맺을 것인데 그 새 언약이 도대체 뭐냐? 10절 말씀, 오늘 읽은 말씀 여기 가장 잘 요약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반복하면은, 그러니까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게 새 언약의 내용이에요. 자, 이 말씀을 좀 잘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생각에 두시겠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생각에 두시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의 생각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두시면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네? 당연히 여러분은 하나님의 법을 생각하게 되겠죠. 생각에 뒀으니까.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 하나님의 법을 이해하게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게 되겠죠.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생각과 마음은 달라요. 생각은 우리의 이성적인 영역이고 마음은 우리의 감성적인 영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생각에다도 두시고 또 어디에다 두신다고요? 우리의 마음에다도 두신다. 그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새겨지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좋아하게 되죠. 옛날에는 하나님의 법 그러면 막 머리가 찌끈찌끈하고 막 보기도 싫고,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마음에 딱 새겨버리시면은 그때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법이 좋아지게 돼요. 꿀송이보다 더 달다라는 고백을 내 입에서도 나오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을 즐거워하게 되고 기꺼이 따르게 되겠죠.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10절 하반부에 뭐라고 말합니까? 10절 하반부에 그 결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게 된다. 그게 이제 결론이죠. 근데 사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렇게 하시고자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 삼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자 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을 끊임없이 거부했습니다. 끊임없이 거부했어요. 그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같은 이방인들에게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근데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방법과 똑같이 하지 아니하시고 그 언약을 업그레이드 하셨어요. 그래서 옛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옛 언약 관계에 있고 우리 이방인들과는 그걸 한층 업그레이드한 새 언약 관계에 우리는 있는 겁니다. 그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럼 어떻게 언약을 업그레이드 하셨느냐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하나님의 법을 주시는데 어디에다 새겨줬냐 하면 돌판에다가 새겨주셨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돌판에 기록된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이방인들과 언약을 맺을 때는 돌판에다 기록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예 우리 마음판에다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새겨 주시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시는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거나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해주시겠다. 그래서 더 좋은 언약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게 이제 새 언약의 내용이에요. 그게 더 좋은 언약. 그 더 좋은 언약 맞죠? 그죠? 예. 돌판에 새긴 거 새겨주면은 우리가 돌판을 잊어버리면은 그 법을 모르잖아요. 하면서 그 돌판 어디 갔지? 찾게 되고 그 내용이 뭐였더라? 자꾸 까먹게 돼요. 그런데 아예 하나님이 그 법을 우리 마음판에다 팍 새겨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잊어버릴 염려도 없고 우리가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그렇게 되겠죠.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 마음판에다가 하나님의 법을 새기시는 거죠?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보내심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 일이 하나님이 새 언약에 대해서 약속하시고 그 일이 최초로 일어난 곳이 바로 오순절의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자, 사도행전 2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냥 같이 읽읍시다. 성경 찾아서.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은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약속하시고 최초로 새 언약이 성취되는 장면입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어허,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 정도가 모였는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홀연히, 갑자기, 홀연히는 갑자기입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뭐가 나타나요? 바람 같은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서 쉬 바람 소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요? 그리고 이 온 집에 그 바람 소리가 가득하고 그 다음에 불의 혀같이, 여러분 불이 막 올라가면서 이렇게 막 불꽃이 갈라지면서 그 보셨죠, 그죠? 이렇게 그걸 지금 표현하는 겁니다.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에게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다 성령에 뭘 받았다고요? 충만함을 받았다. 이 지금 새 언약은 성령에 대한 약속인데 그것이 최초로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120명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성령 충만을 받은 거예요. 그때부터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이 강력하게 새겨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버렸어요. 아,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말씀하시던 것이 전혀 이해가 안 됐는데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예수님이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기 시작했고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그들의 각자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법이 새겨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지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은 그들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말하기 시작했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죠. 4절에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말문이 열린 겁니다. 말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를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전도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전도가 이게 전도고 이게 선교입니다. 말문이 열려야 돼요. 말문이 열려야 돼요. 근데 말문이 왜 안 열리냐 그러면요, 하나님의 법이 새겨지지 않으면 말문이 안 열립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한마디도 말문이 안 열려요. 근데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하나님의 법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어지고 내가 무엇을 말해야 될지 알게 되면은 그때부터 내 말문이 열려요. 그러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말하게 돼요. 말하게 됩니다. 전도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문만 열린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언약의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리고 그 새 언약의 시대는 예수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 새 성령을 받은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놀랍도록 부흥하게 됐고 전 세계를 가슴에 품고 교회는 약진하게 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누구에게 성령을 부으십니까? 누가 성령 충만을 받게 되죠? 그 모여있는 120명이 성령 충만을 받았다 그랬죠. 그 모여있는 120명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러면요, 예수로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로 충만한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이고 예수를 위해서라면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 뭐로 충만했냐면 예수로 충만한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사복음서의 기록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 둘 모이면서 예수로 충만해져가는 과정이에요. 그걸 기록한 거예요. 그들이 예수로 충만해졌을 때 그들 위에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새 언약의 중보시라는 의미를 이해하셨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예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그리고 예수의 가르침을 따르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점 예수로 충만하게 되면은 여러분 가운데 성령 충만이 임할 겁니다. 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난 사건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동일하게 일어나요. 현상은 다를 수 있지만 결과는 똑같습니다. 예수 성령 충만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새 언약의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새겨지고 하나님의 뜻이 새겨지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따르는 삶을 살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아들의 관계가 맺어지게 되면은 하나님은 다시는 여러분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죠. 오늘 본문에 그걸 약속하고 있죠. 몇 절에 나와 있습니까? 8장 12절에 나와 있죠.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예. 진짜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완전한 속죄, 영원한 속죄라 그럽니다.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그걸 반복해서 가르치고 있죠. 그 죄사함에 대한 확신이 내 안에 자리 잡게 되고 영원한 안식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안식, 우리가 믿음으로 안식에 들어간다는 말이나 그 다음에 우리가 영원한 속죄를 받는다는 말이나 새 언약이라는 말이나 결국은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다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날 한국 교회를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런 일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제가 그렇죠? 오히려 교회 안에 있던 사람들도 교회를 많이 떠나서 이단으로 가거나 카톨릭에 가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기 때문이죠. 우리 교회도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왔다가 갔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곳곳에 이단들이 횡행하고, 그리고 교회는 성도들이 점점 줄어가고, 그리고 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경우는 가뭄에 콩나듯이 희귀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왜 이런 시대가 되어버린 걸까요? 이 시대의 한 명의 목회자로서 이것을 저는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 이럴까? 왜 이렇게 되었을까? 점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점점 찾아보기 힘들고, 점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의 소식들만 들리고, 교회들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왜 이럴까? 말세라서 그런 것일까? 우리가 전도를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런 걸까? 교회의 도덕성이 많이 무너져서 그런 것일까? 마귀의 공격이 더 세져서 그런 것일까? 목회자들의 자질이 떨어져서 그런 걸까? 성도들의 신앙이 성도들이 세속화돼서 그런 것일까? 도대체 왜 그럴까? 생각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하실 겁니다.
제가 여러 가지 진단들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렸는데, 제가 볼 때 그런 진단들, 뭐 그렇게 진단할 수 있죠. 근데 제가 볼 때는 본질적인 진단은 아니에요. 본질적인 진단은 아닙니다. 제가 내린 진단은 뭐라고요? 제가 내린 진단. 김중광 목사가 내린 진단은 교회가 예수로 충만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내린 진단의 결론이에요. 오늘날 현대교회가 예수로 충만하지 않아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도 없고 성도들이 갈팡질팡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안식이 없죠. 마음이 평안이 없습니다. 교회 나와도 마음이 평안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만 따르지 않습니다. 예수도 따르고 다른 것도 따라요. 예수만 따르지 않습니다. 예수의 가르침대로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만 사랑하지 않습니다. 마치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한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사람들이 어떤 짓거리를 하냐 그러면 하나님도 섬기고 그 가나안의 신이었던 바알도 섬깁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꼭 그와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도들의 이야기를 나눠보면요, 오직 예수가 아니에요. 오직 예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도 믿고 다른 것도 믿어요. 예수도 믿고 세상도 믿고, 오직 예수가 아니에요. 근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들은 진짜 오직 예수였습니다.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성령 충만이 임한 거예요. 여러분, 임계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임계점. 그것은 물질의 구조와 성질이 다른 상태로 바뀔 때의 온도와 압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의 임계점은 몇 도예요? 다시 말해서 물이 액체에서 기체로 바뀌는 그 임계점이 몇 도입니까? 100도죠. 100도가 되면 물이 끓기 시작하고 액체가 기체로 바뀌어서 증발해 버립니다. 근데 99도까지는 아무리 불을 가해도 99도까지는 액체가 기체로 바뀌지 않습니다. 임계점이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물은 99도까지는 물은 그대로 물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저는 신앙생활에도 임계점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교회의 성령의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임계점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 전까지는요, 교회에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들 하지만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부흥은요, 오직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야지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하는 거예요. 아니, 폭발적으로까지는 아니더라도 교회의 부흥의 진정한 주체는 누구냐 그러면요, 성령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야지 교회가 부흥하는 거예요. 그 성령의 역사는요, 교회가 임계점에 다다랐을 때 일어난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각 개인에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 말고 교회가 이렇게 마치 우리가 보았던 이 초대교회 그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나타났던 그 어떤 강력한 성령의 역사, 이것은요, 교회가 어느 임계점에 다다라야지 일어난다고 저는 봅니다. 그 임계점에 다다를 때까지 예수는 끊임없이 어떻게 돼야 돼요? 교회는 끊임없이 예수로 충만해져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교회는 끊임없이 예수로 충만해져 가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임계점이 다다라야지 그때 성령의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예수로 충만해져 가야 합니다. 그러면 때가 되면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진정한 부흥은요, 그때부터 시작되는 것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믿고 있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간절히 부흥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 원해요. 우리 교회가 부흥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네. 여러분들도 교회 부흥을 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거 안 원하면 간첩이죠. 다른 교회 성도겠죠. 우리 교회 말씀사랑교회 성도라면 어떻게 교회 부흥을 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교회가 부흥합니까? 많은 분들이 저에게 조언을 합니다. 교회는 이래야 된다. 교회는 저래야 된다. 교회는 전도에 힘써야 된다. 제자 훈련을 해야 된다. 심방을 열심히 해야 된다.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 설교를 잘 해야 된다. 이 모든 조언들의 공통점이 뭐냐 그러면 우리가 뭔가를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공통점이 그거예요. 이것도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네. 잘하면 좋죠. 저 정말 잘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잘하고 싶죠? 잘하고 싶죠. 예. 그러나 현실은 잘 못합니다. 잘하고 싶지만 마음은 원이로되 이게 잘 안 돼요. 그게 우리의 한계죠. 여러분, 그래서 부흥이 안 되는 걸까요? 우리가 뭔가를 잘 못해가지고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걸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일까요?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게 그런 걸까요? 좀 잘해봐라 이놈들아. 야, 김 목사야, 설교도 좀 잘해보고 찬양도 좀 찬양 좀 잘해봐. 좀 잘해봐 좀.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원하시는 걸까요? 교회 인테리어도 이게 뭐냐. 좀 잘해봐. 교회 처음 나온 사람들 대접도 좀 잘하고 좀 잘해봐. 그래야 교회 되겠냐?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까요?
헌금도 좀 잘하고 봉사도 좀 잘하고 전도도 좀 잘해봐. 전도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너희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라면요, 저는 하나님께 실망할 겁니다. 그거는요, 왜 하나님께 실망을 하냐 그러면은 그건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뭡니까? 좀 잘해봐. 잘하라는 거예요. 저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수준을 그 정도 수준으로 이해하는 것 같아요. 세상의 수준과 같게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을 하나님도 우리에게 요구한다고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야, 너 그거 좀 잘해봐. 좀 잘해봐 그거. 그걸 요구하신다고 생각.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요, 하나님이 그 정도 수준이라면요, 저는 하나님 안 믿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잘해줄 것을 요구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잘하면 좋죠. 잘하는 게 나쁜 건 아니죠. 저도 잘했으면 좋겠어요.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우리 교회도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찬양대 얼마나 찬양 잘합니까? 오늘 또 이렇게 찬양팀도 참 은혜스러웠어요. 아니 이 작은 교회에서 그보다 어떻게 더 잘합니까? 제가 볼 때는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근데 끊임없이 더 잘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일까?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요구에 부응해서 뭔가를 더 잘하면 교회가 부흥하는 것일까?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저는요, 교회가 예수로 충만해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예수로 충만해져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단 한 가지는 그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단 한 가지다. 예수로 충만해져라. 예수님이 그 요단 강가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어다. 우리가 예수의 말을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그런 이야기를 가끔 하죠. 여러분 좀 못해도 됩니다. 아니, 잘하는 걸 저도 좋아하지만 좀 못해도 됩니다. 저는 잘 못하는 것 같고 저는 화를 내지 않습니다. 우리 애들한테도 잘 못하는 것 같고 화낸 적이 없고 여러분들에게도 단 한 번도 그거 갖고 저는 화를 내지 않을 겁니다. 좀 못해도 돼요. 찬양도 좀 못할 수 있고 봉사도 좀 못할 수 있습니다. 전도 좀 못할 수 있죠. 그러나 한 가지는 못하면 안 돼요. 한 가지는 못하면 안 됩니다. 그 한 가지 못하면 나도 망하고 교회도 망합니다. 다 망합니다. 그 한 가지가 뭐예요? 예수로 충만하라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고 구주로 영접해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모두에게 다 터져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각자 입술에서 그게 다 터져 나와야 돼요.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게 확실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며 나는 예수님의 말씀만 따르겠습니다. 당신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나는 그래서 일평생 당신의 말씀만 따라가겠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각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다른 것은 다 몰라도 예수님의 가르침만은 확실하게 배우고 그리고 따르겠습니다. 나는 다른 것보다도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의 사람들이 되어가고 우리 교회가 점점 그렇게 예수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임계점이 다다르게 되면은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우리 말씀사랑교회도 일어난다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진정한 교회의 부흥의 길이라고 저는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후에 그 나눔 시간에 그것을 서로서로 크로스 체크를 해주세요. 이 사람이 점점 예수를 닮아가고 있나? 내 옆에 있는 내 지체가 예수를 닮아가고 있나? 예수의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나? 그리고 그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나? 그것을 여러분 서로 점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예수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지금 하는 일보다 더 큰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이 시대를 깨우는 구원의 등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